수술을 마치고 마취가 풀리지 않은 강아지가 진료대에 누워 있습니다. 그런데 동물병원 직원이 강아지에게 화장실용 탈취제를 뿌리고 이 모습을 본 다른 직원들은 웃음을 참지 못합니다. 방향제를 솜에 묻혀 강아지 몸 곳곳을 닦기도 합니다. 유명 브랜드 화장품의 보습제도 뿌립니다. 지난 일 일 오후 광주광역시 한 동물병원에서 발치 수술을 받은 팔 개월 된 강아지가 회복 도중 사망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셰프의 요리교실입니다. 최근에 광주에 있는 동물병원에서 발치 수술을 한 개에게, 그러니까 마취해서 이제 깨어나지도 않았죠. 강아지들은 사람보다 몸무게가 적기 때문에 이 작은 마취에도 굉장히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마취를 아직 깨어나지 않은 강아지에게 페브리즈, 즉 탈취제를 막 뿌리는 장면이 나타났습니다. 왜 그러냐고 하니까 강아지가 수술을 하게 되면 침도 흘리고 했으니까 좀 냄새가 났겠죠. 그렇지만은 발치 수술을 해서 마취가 돼 있으면 이 기관지에 마취 자체로도 위험한데 페브리즈를 막 뿌렸어요. 그래서 결국 그 강아지가 죽었는데 그 주인이 동물병원에 씨씨티비를 틀어보자 이렇게 요구를 해서 튼 결과 수술을 마친 강아지에게 장난삼아 그 병원의 간호사들이 막 탈취제를 뿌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강아지가 사인이 결국은 이 기도에 문제가 생겨서 사망을 했는데 페브리즈가 사망의 원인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동물병원에서 적어도 동물을 다루는 마음이 일반 이 사람들보다는 훨씬 뛰어난 기준으로 다뤄야 될 건데, 동물병원에서 수술을 마친 조그만 강아지를, 아주 작은 강아지예요. 몸무게 뭐 이, 삼 킬로그램밖에 안 되는 그런 강아지를 마치 그냥 물건처럼 탈취제를 바로 뿌렸다. 그거는 마치 후유증에 있는 강아지에게 죽으라고 뿌린 거죠. 자, 이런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회에 동물병원조차도 동물들을 어떻게 대하는가. 낮에 주인이 있으면 아유 강아지 이쁘네 어쩌네 하고는 주인이 맡기고 가면 저런 짓을 한다는 겁니다. 자, 그뿐만 아닙니다. 얼마 전에는요, 진돗개 믹스견을 모녀견, 엄마 개하고 딸 개를 자기가 대신 키워주겠다고 하고는 주인이 신신당부를 잘 키워달라고 하고 떠났는데 그 길로 그냥 무허가 도축업자를 불러다가 개를 잡아먹어버린 사람 두기가 지금 재판에 회부돼서, 그것도 씨씨티비를 가지고 주인이 끈질기게 추궁하니까 드러나게 된 이야기죠. 근데 재판에 회부됐는데 이 칠십 대의 범인들이 세대가 다르니까 이해해라 뭐 개는 먹는 거다, 이런 자세를 보이면서 이 재판 결과 주범 A한테는 징역 육 개월이 구형되고 또 다른 범인 한 명한테는 삼백만 원의 벌금이 구형되었습니다. 사실 자기가 개를 잘 키워주겠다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 개를 지금 저런 식으로 잡아먹어버린 비인간적인 행태에 대해서요. 징역 육 개월 구형은 결국 저 사람도 나중에 백 퍼센트 벌금입니다. 그래서 저런 짓을 한 인간으로서의 태도가 아닌 부분에 대해서 벌금을 합니다. 우리나라의 법에 보면 동물은 생명으로서 보호받기보다는 물건으로 취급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동물에 관한 법률들이 시급히 개정되어져서 적어도 동물 중에도 사람하고의 친화력이나 지능이 있는 동물부터 우선적으로 보호하고, 또 키워서 잡아먹는 가축이더라도 그 가축을 키우고 도살하는 과정에 있어서도 적어도 정상적인 어떤 과정과 절차, 고통을 최소화하는 부분이 있어야 된다. 유럽 같은 경우에는 닭도 이렇게 케이지에서 땅을 밟지 못하고 키우는 부분을 제한을 하고, 또 이 소나 돼지를 키우는데도 기존 면적, 일정한 두당 얼마의 면적을 갖다가 이 존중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이번에 덴마크에서 보면 이 밍크, 사람들에게 가죽을 틀을 제공하는 밍크가 코로나에 감염됐다 해서 수십만 마리를 그냥 도살해버리는 경우가 나타났죠. 한국에도 지금 에이아이가 있어가지고 오리 농장 한 군데에 오십만 마리의 오리를 도축하는, 땅에 그냥 매몰시켜버리죠. 죽이지도 않고 그냥 생매장을 해버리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몇 년 전에 구제역 때 수십, 백만 마리의 돼지들을 도축하는 과정에서 참여했던 수의사들이나 많은 사람들이, 공무원들이 정신적인 후유증에 시달렸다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또 우리나라의 이 동물 학대의 수준이 지금 위험한 수준으로 가고 있다. 그래서 길고양이들을 그냥 사냥해서 잔인하게 죽이는 일도 예사고요. 길거리에 강아지들을 발로 차서 죽이는 일도 예사로 벌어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조두순은 십이 년 전에 초등학생 성폭행을 하기 전에도 개 다섯 마리를 키우면서 개 눈을 빗자루로 찔러서 죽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프로파일러들은 동물들을 잔혹하게 죽이는 버릇은 그야말로 사이코패스의 기본적인 특징이다. 재작년인가요? 인천에서 동물들을 잔혹하게 죽이던 한 여학생이 한 어린 남자애를 살해해서 문제가 됐던 적이 있죠. 자, 그런 부분에서 결국 그 애도 동물을 해부하고 반복적으로 죽이는 일에 익숙해져 있었다고 확인이 됐습니다. 그래서 서양에는 연쇄살인범이나 사이코패스를 수사할 때, 또 소시오패스를 찾아낼 때 동물에 대한 학대나 동물을 잔인하게 죽이는 버릇이 있는지를 가장 먼저 조사한다고 합니다. 자, 우리 사회는 사람조차도 영아, 어린 애들을 그냥 죽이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냉장고에 얼마 전에 죽여서 넣어놓은 것도 발견되었고 어린애들을 그냥 이렇게 반복적으로 폭행해서 죽이기도 하죠. 그래서 어린 애들조차도 그런 학대를 해서 죽이는 일이 자연스럽게 일어나는데 하물며 말 못하는 동물에 대한 한국 사회의 법 수준은 형편없다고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헝가리가 대통령이 될 때 동물보호법을 엄정하게 제정하겠다고 약속을 했는데 실제 대통령이 되고 나서 제대로 된 동물보호법을 제정하지 않는다고 애견가들이나 애묘가들이 많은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한 국회의원이 실험동물 공급 과정을 투명성을 갖다 높여야 된다고 이 동물보호법 개정안을 발의했는데요. 수만 수십만 마리의 실험동물들이 평생을 동물 실험 대상으로서 해부되어지거나 고통받다가 죽어가고, 그 중에는 사람에 대해서 가장 적의 없이 대하는 비글이라는 사람을 잘 따르는 개가 주된 실험동물로서 평생을 학대를 받다가 죽어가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죽어가면서도 꼬리를 흔든대요, 실험하는 사람한테. 그래서 한국 사회의 동물을 대하는 수준을 보면 일본하고 한국하고 비교해 보면요, 일본은 강아지의 가격을 의도적으로 국가적으로 높게 책정했습니다. 그리고 지자체별로 자기 지자체에서 유기되는 강아지들은 지자체에서 다 분양을 해소하도록 하고, 동물을 사서 키우려고 하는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높은 수백만 원의 가격을 부과해서, 그리고 또 동물을 키우려고 하면 해당 관공서에 가서 동물을 키울 수 있는 교육과 자격을 부여받고, 그럼으로써 동물을 키우려고 할 때 자신이 치러야 될 대가나 노력을 반드시 인지시킨다고 합니다. 한국에는 일 년에 수십만 마리의 동물이 버려집니다. 유기되죠. 그리고 팔기 위한 동물들을 분양하는, 그야말로 열악한 환경에서 새끼를 낳아서 낳자 말자 떼서 이렇게 팔아버림으로써 새끼들이 일찍 죽어가는 이런 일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비인간적인 행태들이 지금 난무하고, 심지어 아직도 개나 고양이를 잡아먹는 일도 수두룩하고, 하물며 가축 동물 같은 경우에는 이건 도저히 그냥 위생 기준으로 보더라도 저렇게 키운 걸 먹는 게 옳을까 싶을 정도로 항생제를 좁은 공간에서 그냥 밀식 사육을 해서 지저분하게 키워서 도축시켜서 먹는 일이 비일비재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삼계탕용 닭 한 마리 가격이 한 천오백 원, 이천 원에 팔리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걸 키워서 남기는 사람은 도대체 한, 한 달 이렇게 키워서 일찍 병아리를 보내고, 그래서 닭이 점점 작아진다는 거 아닙니까? 왜 작아지냐? 많이 클 때까지 키우면 사료값이 더 드니까요. 그래서 일찍 조금만 그냥 닭 모양을 갖추기로 하면 삼계탕용 닭으로 잡아먹고, 이러면서 한국의 닭은 미국의 닭과 비교해 봤을 때 크기가 형편없이 작아져 있죠. 여러분들이 아마 미국에 가서 켄터키 후라이드 통닭을 먹어보면 한국보다는 훨씬 크다는 것을 느낄 겁니다. 자, 옛날에 간디가 그랬습니다. 한 사회의 수준을 알려면 동물을 어떻게 대하는지를 보면 그 사회의 수준을 안다고 했습니다. 한때 가장 잔혹한 살인마인 히틀러도 동물보호법을 제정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십일 세기에 세계 십 대 경제 강국인이 하는 나라에서 동물들을 대하는 태도를 보면 이건 말 못하는 동물들이라고 해서 너무 함부로 대한다. 그래서 저는 동물을 살아있는 생명으로 간주하고 설사 마지 못해 먹을 때에도 그 생명에 대한 경외감을 좀 가지고 먹고, 웬만하면 동물들을 키우고 도축할 때까지라도 그들을 그래도 제대로 환경다운 환경에서 키우고, 또 도축을 할 때도 고통을 덜 느끼게 도축을 하는 방법을 도모해야 된다고 보고요. 특히 사람과 가까우면서 지능이 있는 개나 고양이나 이런 반려동물들은 거기에 대해서 동물권을 부여해서 그 반려동물들을 물건처럼 취급하는 일들이 없도록 해야 된다. 이것이 제대로 인간다운 세상을 만들어가는 가장 기본적인 부분이다. 언젠가 우리보다 문명이나 기술이 훨씬 뛰어난 사람들이 인간을 마치 도축용 동물로 이렇게 지배를 해서 가게 된다면 그때는 우리는 어떻게 느끼겠습니까? 그래서 동물들은 더불어 살아가는 우리의 동반자다라는 시각을 가지고요, 동물에 대해서 애정을 느낄 수 있도록 해야 된다. 그 동물을 바라보는 한국 사회의 수준, 정말 이 수준대로라면 한국 사회가 그야말로 발바닥 수준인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의 디저트, 말 못하는 동물의 권리도 존중하자. 야, 강아지들아, 너네들은 내가 끝까지 잘 키울게. 걱정하지 마. 오늘 밥은 잘 먹었냐?